친정엄마가 암이라는 전화를 받은 날, 저는 시댁 부엌에 있었습니다. 수술비가 없어서 엄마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. 제 자신이 너무 비참해서 수돗물을 크게 틀어놓고 울음소리를 감추고 있었죠. 갑자기 물이 잠기고 시어머니가 제 손을 잡아채셨습니다. 친정에 무슨 일이 생긴 게니? 그 따뜻한 한마디에 꾹꾹 눌러왔던 댐이 터지듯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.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엉엉 울며 친정엄마가 암이라고 당장 수술비가 필요한데 돈이 없어서 수술을 못 시켜드린다고 한참을 듣던 시어머니가 아무 말 없이 안방으로 들어가셨어요. 그리고는 장롱 깊숙한 곳에서 낡은 손수건에 쌓인 무언가를 꺼내오셨습니다. 평생 시장바닥에서 쭈그려 앉아 장사하며 모으신 당신의 목숨 같은 노후 자금이었습니다. 어머니는 제 손에 그 전재산을 쥐어주며 평생 잊지 못할 한마디를 던지셨습니다. 과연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뭐라고 하셨을까요? 아래 채널로 들어와 확인해 주세요.